우리 광민의 RP 2022년 힘들게 일했지만 2023년은 충분히 파이팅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광민의 씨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엄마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 힘내세요.
오빠 안녕. <laughs> 놀랬지? 올해 열심히 일하느냐고 수고 많았고 고마워. 내년에도 일 많이 해서 돈 많이 벌어와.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아. 사랑해.
사랑하는 여보야, 깜짝 놀랬지? <laughs> 매일 아침 일찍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여보를 보면 마음이 좋지 않았는데, 우선은 자기가 출근하기 싫은 날도 있었을 텐데 가장의 무게를 묵묵히 이겨내줘서 항상 고맙고 자랑스러워. 최고의 남편, 다정한 아빠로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고, 오늘 하루도 당신 뒤에서 민건이랑 규림이랑 나랑 열심히 응원할게. 사랑해. 당신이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 사랑해, 안기라.
지난 한 해 동안 고마웠고 사랑했어.
23년에는 더 행복하고 더 많이 사랑하자. 아빠 힘내!
오빠 안녕. 다가오는 새해에는 오빠의 해니까 모든 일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 항상 고맙고 우리 더 사이좋게 지내자. 신동식 화이팅!
오빠 안녕. 작년 한 해 너무 고생 많았어.
23년에는 우리 가족 더더욱 행복하고 건강하자. 아빠 사랑해. 신진호 화이팅!
담배는 안 돼. 몸에 해로워. 아빠 담배 냄새나. 담배 좀 끊어. 그리고 엄마 말도 잘 듣고. 아빠 사랑해.
정우, 올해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이직을 결심하고 또 이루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곳 좋은 팀으로 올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올해 정말 수고 많이 했다고 말해주고 싶어. 다가오는 2023년도에도 앞으로 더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자. 사랑해요.
오동규 올해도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오빠. 살면서 이런 건 처음 해봐서 너무 어색한데, 오빠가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2022년도도 가고 2023년 새해일 거야. 오빠한테 적성에 맞지 않는 일 하게 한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무겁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한데, 돈은 많이 안 벌어와도 되니까 그 자리에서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건강 잘 챙기고, 새해에는 우리 쌍둥이들도 태어나니까 좀 더 서로 배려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뤄갔으면 좋겠다. 사랑해.
성민아, 안녕. 엄마야. 세상에 어디에 내놔도 너무 자랑스러운 우리 큰아들. 많이 힘든 거 아는데 그래도 맨날 고마워, 너한테. 엄마 아빠 다 너한테 고마워하고 있고 자랑스러워하고 있어. 너 처음에 이 일 한다고 그랬을 때 아빠랑 엄마랑 많이 말리고 싫은 소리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즘 보면 열심히 많이 잘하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놓여. 그래도 항상 처음 마음 잃지 않고 열심히 항상 남들한테 신임 가고 성민이 하면 사람들이 다 그래, 그 녀석 잘하는 녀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엄마는 성민이 잘할 거라고 믿어. 사랑한다, 우리 아들. 내년에는 나라도 힘들고 다 힘들 거야. 너도 물론 힘들 거겠지. 그래도 용기 잃지 말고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항상 너털 웃음, 너의 그 트레이드마크인 그 껄껄껄껄 웃는 그런 모습 자주 왔으면 좋겠다, 성민아. 사랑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들. 안녕.
안녕 민호야, 나 혜인이. 응원 영상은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지만 잘 봐줬으면 좋겠어.
나는 네가 보험일을 시작한다고 할 때, 부지점장을 한다고 할 때도, 지점장에 도전을 한다고 할 때도 무엇 하나 그냥 결정하는 게 아닌 신중하게 선택하는 너를 보면서 참 걱정이 많았어. 하지만 네가 잘 해내고 있고 지점원들과 함께 지점을 열심히 이끌어 나가려는 모습을 보면서 참 멋지다고 생각해. 앞으로도 지점원분들이랑 열심히 지점을 이끌어 나가줬으면 좋겠어. 센트럴 지점 여러분, 민호가 참 부족하고 모든 분들의 의견을 수용하지 못하고 조금 모자랄 수도 있어도 다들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2022년도 많이 수고하셨고 올 한 해도 대박나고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엄마, 안녕. 2023년이 어려울 때 서로 힘이 돼주고 버텨보자. 항상 응원하고 사랑해.
엄마 안녕. 올 한 해 너무 수고하셨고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내년에는 더 행복하고 더 잘 되는 그런 2023년 돼요, 우리. 안녕.
어머니 안녕하세요. 2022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머니께서의 항상 성실하고 열정적인 모습 항상 본받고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심주 어머니 사랑합니다.
엄마 안녕. 나 다은이야. 2022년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2023년에도 더 건강하고 행복하자. 사랑해.
다와야, 올 한 해도 고생 많았다. 내년에도 행복하고 건강하길 바란다. 사랑해. I love you.
최서윤 씨, 일하느라 고생이 많어. <laughs> 아, 어색해. 아무튼 한 해 동안 고생 많았고 내년에도 수고하고 잘 살아봅시다. 애들도 잘 키워보고 건강하고 사랑합니다.
성민아, 안녕. <laughs> 뭔가 영상으로 말하니까 좀 많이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 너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걱정 반, 조금 잘할 수 있을 거란 생각 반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열심히 하고 잘해서 너무 기특해. <laughs> 지금처럼만 한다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믿어. YN 사업단 대전 센트럴 지점 화이팅!
동현 안녕. 나 혜민이야. 벌써 2023년이 되었어. 가끔 사는 것이 지쳐서 시간이 조금 늦게 흐른다고 생각이 들 순 있겠지만 걸어온 길을 돌아보니 금방 흘러간 것 같지? 모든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잘해온 것 같아서 대견해. 오빠가 마음먹은 만큼 눈에 보이지 않다고 혹여 슬퍼하거나 아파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지금껏 봐온 오빠는 그 누구보다 멋있고 든든하고 난 그런 오빠를 항상 응원해. 마지막으로 수고했고 내년도 힘차게 이겨내보자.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오나입니다. 네, 우리 YN 사업단 여러분, 2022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2023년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그리고 2023년에는 모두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길 저 오나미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희남아, 정말 고생 많았고 2023년도 열심히 화이팅하길 항상 응원할게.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3년도 화이팅!